아, 근데 여기서 코르키 플레이를 한번 봐야 돼요. 여기서 플래시가 진짜 기가 막혔어.
아, 이거 진짜 진짜 잘했어 오늘.
여기서 와, 어때요 방금? 말 안 되죠? 저 하면서 와, 나 개고수인데?
나 근데 이거 나, 나
<laughs> 요새 근데 제가 데스를 잘 안 해요. 동의?
그러니까.
굉장히 좋거든요.
우리가 대신 죽어줘서 그래.
어. <laughs> 말.
안녕하세요. BNK 피어엑스 정글러를 맡고 있는 랩터 전어진입니다.
클로저 이지현입니다.
클리어 송현민입니다.
지난 경기 조금 되게 아쉬웠잖아요.
진짜 거의 다 이긴 판에 져가지고 되게 아쉽긴 했지만 멘탈은 다음 경기를 위해서 잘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잘 잡고 했던 것 같아요.
경기 졌을 땐 좀 힘들었는데 남은 대진 또 잘하면은 아직 플옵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끝까지 멘탈 잡고 하기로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정도의 장기전을 거의 간 적이 없었지 않나? 있었, 있었나?
없지? 애초에 최장
없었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끝나고 오히려 프로 가면 오히려 이게 도움 될 거다 뭐 그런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기록이야, 서머.
클로저님 그 인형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이거 제가 생일 때 선물해주신 인형인데 너무 귀여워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누가 짠 거야 이거?
이 친구. 네.
아, 오늘로써 계속 좀 이어가고 있는 굉장한 기록이 있는데.
저는 Saturday Showdown이 있는 걸 오늘 알았는데 지금까지 다 이긴지도 몰랐는데.
예?
주현이가 이긴 거지 사실 우리보다는.
아, 그렇지.
Saturday Showdown이 결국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중요한 경기 때 잘하는 거라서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안경 바뀐 것 같은데요?
아 이제 오클리에서 또 이제 안경을 맞춤 제작해 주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요즘 눈도 연습할 때 눈도 좀 덜 피로하고 잘 보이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특별하게 팬분들이 어떤 세트 볼지 그 유튜브 커뮤니티 통해서 미리 투표를 해주셨거든요. 팬분들의 의견을 따라서 이 세트 한번 복귀를 해보려고 하고 준비됐으면 갈까요?
네.
네.
자, 경기 시작!
네. 초반에 뭐, 아, 있- 있었네요, 사건이.
아, 일단 초반에 이거 bottom dive 이거 이제 정글 입장에서 설명해 주세요.
원래 마오카이 대 자이라가 턴 차이가 좀 많이 나서 서로 같이 내리면 캠프가 하나 뜯길 확률이 높아서 처음에 올려야 되는 동선인데, 근데 bottom이 다이브를 잘 받는다 했는데
했는데 <laughs>
근데 뭐, 아, 근데 뭐 풀피까지 유지 잘 해놨는데 스킬도 잘 피하고.
풀피까지 이때 제가 정글 돌면서 야, 쟤네 무조건 라칸 노린다, 라칸 조심해 이 말을 해줬거든.
음, 살짝 아쉬웠지만 그래도 제리가 안 죽은 게 그나마.
네. 그래서 계속 나왔던 콜이 이제 어 괜찮아, 제리가 아직 안 죽었어.
여기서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저 보면서 그, 아, 근데 오히려 좋긴 했는데 상황이 결국 이것 때문에 미드가 피를 많이 갈아가지고. 네.
요네, 요네가 아예 피가 너무 많이 갈려가지고
네. 네, 전투 이탈. 기분 굉장히 나쁘긴 할 거예요.
오우.
이 판 지금 미드에서 저 포탑 한 방도 살짝 까긴 했는데 라인전 제가 주도권을 계속 잡아줬죠.
음.
도움 됐죠?
저도 두 칸 깠어요, top에.
이 판 미드가 가만히 있으면 미드
네. 네.
저도 저도 top에 두 칸
포탑 다 깬다고 하길래
네.
깠는데.
아, 사실 제가 말하고 포탑 방패를 다 까진 않았는데
기세가 좋아져가지고
근데 저도 top 두 칸 깠는데.
아, 또 타토.
두 칸이면 진짜 잘 깐 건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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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근데
어, 매서운데?
아, 그리고 여기서 자이라가 벽에 붙어와가지고 W를 먼저 쓰면 좋았는데 갑자기 상대가 위로 딱 가가지고 플래시로 본 게 좀 아쉽지 않아.
과감해요. 를 바... 아, 그러니까 거리가 안 돼가지고. 음.
W로 봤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아니.
여기서 근데 잡을만 했거든요? 여기서 미사일이. 아.
어, 자이라가 다이어트를 빡세게 했네.
<laughs>
그때.
그래서 이거 아 여기서 이거 아까 그 피오지 인터뷰할 때 물어보시던데 이거 저희끼리 bottom이 망했는데 이걸로 잘 풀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때 저희 상황 어땠어요?
음, 맞지.
이때 저희가 또 육류충 먹어두고 재관이 형이 이거 top 가서 타워 뜯으면 기분 좋다 이렇게 말해가지고 어, 쭉.
음. 근데 라칸은 왜 먹는 거야, 옆에서?
<laughs> 아 근데 항상 이런 거 안 빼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리고 클리어 선수가 <laughs> 마오카이 물리니까 야 버려 버려 쿨하게 버려 이러는데 근데 어진이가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여기서 그리고 마오카이 버리라고.
아, 죽는 거 아니었어, 이거?
나 안
<laughs>
아, 누가
죽어 봐줘.
어진이가
봐도 죽는 거 같긴 했어, 이거.
아, 그러니까 일단 버리는 건 아니잖아.
아 이더블유
봐주다가 해야 돼.
근데 들어가면 죽긴 했어.
정말 쿨하게 버리는 모습 보기 좋았어요. 예, 최소한의 손해를 줄이고 화내는 것도 좋았어요.
아, 그쵸. 그쵸.
그런 교류가 있어야죠.
그쵸.
결국. 예.
왜요, 또?
왜요? 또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laughs> 어이, 자꾸, 씨.
<laughs> 아, 예.
친해, 나랑.
어, 예.
친하지 않아요, 저희?
어, 너무 너무 비즈니스.
중반부터.
여기서도 일단 제가 텔이 없기 때문에 요네는 텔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무조건 지금 bottom 밀었을 때 무조건 여기서 쇼부 봐야 된다, 전령 쳐야 된다 해가지고
빨리 쳐야 돼. 아까 자이라랑 마오랑 풀교환을 했는데 자이라는 지금 안 좋은 턴이라 제가 이
아 자이라 노플이네요.
이때, 이때
턴에,
굉장히 좋네.
말했죠.
이 턴에 자이라 풀 W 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상대가 또 잘 알고 안 싸워가지고
자기만 풀 돈다고. 각을 안 줘서.
음.
어때요, 일부러 끌리기?
네, 아 좋은데요 이런 거.
<laughs> 살짝 당황하긴 했는데 잡았잖아, 잡았잖아.
예. 일부러 끌리기 맞아요. 일때 살짝 윽, 윽 하다가.
아.
<laughs> 근데 여기서 결국 코르키가 일 킬을 먹어서 스노우볼이 굴러갔죠.
음.
또 이런 이런 서, 사소한 거에.
그쵸. 미드 깨주고.
여기서도 이제 제가 텔이 있긴 한데 전판 했, 했던 피드백이 최대한 자리를 먼저 잡고 그쵸. 싸움을 하자 해가지고 전령을 밀고 저희끼리 또 자리 잡아서 용싸움을 이때
근데 지금 봤는데 원딜 돈 차이가 좀 많이 나네.
아 천이백 원 정도면은 <laughs> 충분히 게임을 결국은 오이고 큰일 날 뻔했네.
근데 미포 형 지금 이천오백 원 들고 한타 하는데?
저거 돈 쓰고 왔어. 아무튼 네.
근데 애초에 우리가 치는 근거가 그거지 않았나? 그냥 미포 지금 못 갔다고 계속 얘기 나왔던 것 같아.
아 맞네. 아 여기서 중환이 형이 맞아요. 중환이 형 여기서 미포, 미포칩 계속 꺼놨어. 여기서 해야 돼 하고 자신감 줘가지고 저 상황에서 굉장히 용싸움하기 싫었을 것 같은데 상대 입장에서 이제 또 삼용이라
그렇죠. 삼 년 해, 해야 돼가지고
지금 얼마 차이야 우리?
이제 피하기가 싫은.
여기서 제 디테일 뭐 딱히 없긴 해요. 저는 뭐 분노 관리 잘하고 뒷포지션 잡고 상대 거슬리게 해주면서.
네. 네, 여기서 제 디테일 작은 건데 미드 밀어서 상대 급하게 만들기.
아,
그게 굉장히 핵심이죠.
<laughs> 예. 여기서 이제 제가 미드를 밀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미드 라인을 놓쳐가지고 용을 치는 선택지나 아니면은 진짜 그냥 포기하고 미드를 막으러 가는 선택지밖에 없는데 라인을 빠르게 밀고 와서 그 상태가 미드 받을 때 제가 내려가면서 지금 싸움하자 싸움하자.
지금 아래로 뚫는 싸움이 이러면 상태가 노텔이기 때문에
네, 아래로 뚫자. 네, 여기서 또 어진이가 여기서 볼게 볼게 궁 볼게 해가지고
앞에 있는 거 때렸지, 눈에 보이는 거. 어, 근데 여기서 미포가 지금 또 시야 플레이가 또 기가 막혀가지고 지금.
여기서도
아 근데 여기서 코르키 플레이를 한번 봐야 돼요.
뭐야?
여기서 플래시가 진짜 기가 막혔어.
아 이거 진짜 진짜 잘했어 오늘.
여기서 와, 어때요 방금? 말 안 되죠? 저 하면서 와, 나 개고수인데?
나 근데 이거 나 나 이 한타 끝날 때까지만 해도 몰랐어.
하면서. 네. 네. 근데 심지어 스한테 선수 입장에서 아쉽잖아요.
<laughs>
저 코르키를 못, 마무리를 못해?
음.
계속 끌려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미친 거리 조절. Q거리 절대 안 줘. 그래서 요네까지. 어때요 이거 코르키? 이게 저의 디테일.
디발.
피지컬이 말이 안 됐다. 순, 순간적인 풀 반응과. 여기서 이제 이제 딜러들이 이젠 코어가 안 밀려요. 마오카이 그냥 계속 바론 치면서 이때는.
네, 그쵸. 리안들이 떠가지고 이때
아, 근데 여기서 사실 저희가 바론을 계속 치고 싶은 입장은 아니었는데 증환이 형이 여기서 잘 파고들어가지고 여기서 계속 미포 볼게 미포 볼게 하면서 과감하게 잘 뚫어줬어요 이때.
네, 네, 싸움 잘 봐줘가지고
아, 근데 이거 원딜이 메이킹하는 원딜들이 진짜 잘하는 건데 굉장히 잘했습니다.
맞죠. 이 판을 해줘가지고 공 쓰고.
네. 여기서 바론 먹으면서 밀고 나가는 그림이라 제 입장에서 구도가 굉장히 좋죠. 어, 미포공 다 안 맞는 거 어, 나만 좀 맞았는데 아무튼 이 정도면 근데 뭐 귀엽죠.
그렇죠. 아, 근데 여기서 조심하라니까.
<laughs> 아, 근데 이거 누가 혹시 좀 끌려주면 안 되나?
근데 이게 누군가 끌렸을 때 그냥 구도가 안 좋아가지고 이때
벽에 딱 붙어서 하고 있어. 그러니까.
하지만 핵심, 아직 코르키가 안 죽어요 이 한타 때도.
뭐야 이거? 어, 매서워.
와, 우리 근데 우리 근데 되게 좋다. 마오 궁으로 진영 다 갈리게 한 다음에 민규씨 이거 플래시 과감한데요?
마우 좋은데? 궁각?
마우 공위치 좋았죠.
궁각 좋은데 이제?
아, 마오 궁 잘 썼는데요? 오늘 경기 끝나고 현민 형이 아, 어진이 마오 궁 아쉬운데? 한마디 했는데.
내 거.
아, 이때 <laughs> 막타를 정말 잘 쳐요 클리어 선수.
<laughs> 몰라. 그냥 친 거야. 그냥 친 거야.
예, 예. 아니 보면 알고 치는 것 같아요 항상 보면. 이때도 과감하게 상대가 이거 타워 받으려 하면은 보자 보자 하면서 보자.
공 쓰면서 보자.
몰라, 나는 박을 생각 없었는데 박아달래 자꾸.
아, 아 진짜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누구나 한 명 죽기만 하면 그냥 이기는
<laughs> 아.
맞죠, 맞죠, 맞죠.
한타여가지고 그냥 누가 한 번 미움받을 용기 가지고 그냥 한 명 들어가면 이기는 한타긴 했어요.
어떤 나 누구 너플인 또 몰랐어 이때.
좋아요. 그래도 한타 지금 딜러들이 안 죽고 이제 상대방 입장에선 불리해서 결국 사용을 무조건 해야 되는 입장이라 여기서는 이제 저희가 다 같이 그냥 천천히만 하고 앞, 앞라인 밀고 들어가면 이긴다.
그쵸, 사용해요. 자, 이때 또 노틸러스 그랩 맞으면서 궁 쓴다고 콜하면서 그랩 살짝 피해보려다가 맞은 것 같으니까 궁 써주고.
네, 구도 설명까지 좋았어요.
이 판 강타 싸움을 되게
그래도 확실히 한타만 열리면 그냥 여기서는 이제 코르키의 딜이 말이 안 되죠.
그쵸, 그쵸. 좋았어.
탄탄한 운영과 딜러의 성장 또 조합으로.
와, 팔천 딜.
요새 근데 제가 데스를 잘 안 해요. 동의?
그러니까 되게 안 죽는 건 잘하나.
요새 제가 웬만하면 대회 때 지금 제가 케이디에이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
우리가 대신 죽어줘서 그래.
어. <laughs> 말을. 그래서 과감하게 이 판을 그냥 운영 잘하고 싸움 잘해서 이긴 것 같습니다.
좋은데요?
네.
아, 나이스.
<laughs>
승리 소감 한 번씩 얘기를 해주시면
일단 이겨서 너무 좋고 지면은 사실 네, 꿈도 희망도 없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 너무 중요했는데 이겨가지고 저희의 희망의 불씨가 되살아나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좀 주목받는 매치기도 했고 저희한테 중요한 매치기도 해서 좀 신경 많이 썼는데 그래도 이겨서 정말 다행인 것 같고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팬분들도 되게 플레이오프 간절하실 것 같은데 저희도 진짜 많이 간절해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연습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